네, 혈액을 꽤 많이 뽑아요. 삼십 씨씨 정도를 뽑거든요. 통증이 있을 것 같거나 좀 무서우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해보면 굉장히 효과가 있는 방식이고 부작용이 적은 방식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좀 강력하게 밀고 있는 시술이기도 합니다. 구십 퍼센트는 오르가즘이 생긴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어, 여성의 성감 개선을 위한 여러 가지 시술들이 개발이 되었고, 이런 시술들을 뭐 다양한 방법으로, 어, 그렇게 시술을 해오고 있는데요. 굉장히 이런데 관심도 많아지고 여기에 대한 인식도, 어, 좀 개선이 되고 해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새로운 방식의 치료를 좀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이 방식이 듣기에는 약간 어, 너무 통증이 있을 것 같거나 좀 무서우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해보면 굉장히 효과가 있는 방식이고 부작용이 적은 방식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좀 강력하게 밀고 있는 시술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어, 저희 병원에서 시술하는 이름은 오르네샷이라고 해요. 어, 오르네, 오르가즘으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의미에서 음, 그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어, 오르네샷 같은 경우는, 음, 시술을 하셨을 때 당장의 불편감이 별로 없어요. 어, 그러면서 자가 혈장을 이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뭐 과민 반응이라든지 알러지라든지 이런 거 걱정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 있고요. 필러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비용도 굉장히 저렴한 시술이기 때문에 한 번쯤 경험은 해보실 만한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오늘은 이 시술의 뭐 원리와 시술 방법과, 어, 그리고 얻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오르네샷은요, 그 주사로 해서 음핵 부분, 클리토리스 부분에 직접적으로, 어, 주사를 놔주는 거예요. 어떤 주사를 놓느냐면 자가 혈장에서 분리된 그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먼저 혈장이 뭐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혈액을 채취를 하면요, 혈액 안에는 적혈구, 어, 빨갛게 보이는 적혈구 성분, 혈소판, 백혈구 이런 것들이 막 혼재해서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원심분리기에서 막 이렇게 돌려보면 무거운 건 가라앉고 가벼운 건 뜨겠죠. 어, 그러면 이 무거운 성분들은 다 아래쪽에 가라앉고요. 어, 혈장 부분 이런 것들이 위층에 떠서 남게 돼요. 그러면 이 부분들이 굉장히, 어, 몸에 좋은 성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어, 뭐 재생을 시킨다든지 분화를 촉진을 해준다든지 이런 역할을 하는 성분들이 풍부하게 이 혈장에 녹아 있어요. 그리고 이 혈장 부분을 분리했을 때 가장 아래쪽에 있는 요 엑기스 같은 부분을 빼서 주사를 하면요, 음, 피부에 주사를 하면 피부가 훨씬 더 좋아지는 거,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기 때문에 피부과에서도 많이 하-, 했던 시술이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빼서 음핵에, 클리토리스에 주사를 해주는 거예요. 왜냐, 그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는 거는요, 어, 질 오르가즘, 뭐 자궁 쪽에 자극이 됐을 때 오르가즘 느끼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음핵에서, 클리토리스에서 오르가즘을 느끼세요. 어, 이게 굉장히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음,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방법이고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음핵의 오르가즘이 대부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음핵 쪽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자극을 줬을 때 내가 감각을 더 예민하게, 더 좋게 느낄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주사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내 혈액을 뽑아서, 내 혈액을 꽤 많이 뽑아요. 삼십 씨씨 정도를 뽑거든요. 그래서 뽑아서 원심분리를 돌려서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 엑기스를 뽑아서 클리토리스에 주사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러면 클리토리스가 굉장히 커지나요? 물어보시는데, 당장은 주사를 하기 때문에 약간 붓는 것 같은 느낌은 드실 수 있는데요. 어, 흡수가 다 돼요. 흡수가 다 되고, 어, 옆으로 퍼져나가고, 어, 그런 식으로 주변의, 어, 조직들로 좀 확장이 되어 나가면서 클리토리스가 딱 그 부분만 민감한 건 아니거든요. 주변에 같이 민감한 조직들, 클리토리스도 뭐 가장 튀어나온 부분도 있겠지만 그 밑에 뿌리 같은 부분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까지 다 같이, 어, 영양 성분을 공급을 받고 자극이 되면서, 음, 잘 분화가 되고 조금 더 민감하고, 어, 자극에 잘 반응을 할 수 있는 조직으로 되어가는 거죠. 어, 그래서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시술이고요. 음, 그리고 거기에만 다 주사를 하는 건 아니에요. 저희 병원에서 하는 방식은, 어, 클리토리스에도 주사를 하고요. 그리고 요도 주변에도 주사를 하고 질 안쪽에도, 어, 예민하게 느낌을 느낄 수 있는 G-spot 부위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주사를 해요. 말씀드린 그 엑기스 부분은요, 굉장히 양이 적어요. 그래서 주로 메인이 되는 그 클리토리스 쪽에 주사를 하게 되고요. 나머지 혈장 성분들도 굉장히 좋은 부분이거든요. 그럼 버리지 않고 질 안쪽에, 어, 좀 자극이 되거나 좋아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주사를 하면, 어, 건조증도 좋아지실 수 있고요. 어, G-spot 부분도 좀 예민해지실 수 있어요. 음, 우리가 필러 시술을 많이 하지만 질 필러를 시술을 하는 거는 내 자가 혈장을 넣는 거랑은 좀 느낌이 다르죠. 질 필러는 이물질이라고 불편해 하시거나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자가 혈장은 이 볼륨을 형성을 시켜주는 거, 이런 거는 필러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해요. 이거는 볼륨을 위해서 넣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조직을 좀 민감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내 몸에서 나온 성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물감 없이 내 안으로 흡수가 되어가도 문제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이 장점이죠. 어, 그래서 저희가 이 시술을 하는 근거는, 음, 이런 좋은 성분들을 어, 내 몸에 중요한 부분에 넣어준다. 직접적으로 주사를 해서 어, 민감하게 만들어준다. 잘 분화되도록, 어, 잘 발전이 되도록 만들어준다 하는 개념이고요. 어, 요거를 넣었을 때 실제로 이 시술법을 개발하신 분은 이거를 주사하면 구십 퍼센트는 오르가즘이 생긴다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그런데 시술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laughs> 말씀드리기는 좀 조심스럽고요. 음, 구십 퍼센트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 어, 그런데 자극을 했을 때, 어, 뭐 오르가즘이 딱 생겼다라기보다는 어, 음핵을 자극할 때 조금 더 민감도를 느끼신다든지, 오르가즘이 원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크지 않은 자극으로도 쉽게 오르가즘을 가질 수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좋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필러에 비해서도, 어, 내 몸에 좀 친화적이고 비용도 적게 들고 하기 때문에, 음, 한 번쯤은 시술해 보시고, 아, 이거는 어떤 느낌이구나, 어, 이렇게 해서 좋아지는 거구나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병원에서 시술은, 어, 한 달 간격으로 한 세 번 정도 시술하시는 거를 권유를 하고요. 음, 한 번을 하셔도 좀 많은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한 번에서 효과가 막 드라마틱하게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어, 좀 반복적인 시술을 권유를 드리고 있고, 시술을 받으시고 바로 막 오르가즘이 생기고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는 거는 아니고요. 어, 이거를 주사했으면 이거를 재료로 해서, 어, 분화를 하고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음, 시간이 좀 걸려요. 어, 한 달 내지 석 달의 기간을 두고 점점 점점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주사 시술이기 때문에 피가 약간 묻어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뭐 우리가 굵은 바늘을 쓴다든지, 어, 혈관을 찌를 정도로 깊게 들어간다든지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약간 묻어나는 정도, 이 정도로 괜찮으실 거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어, 탕목욕을 한다든지 관계를 한다든지 이런 건 좀 미루셔야 되죠. 한 삼 일 정도는 지난 후에, 어, 그 본인의 성생활을 회복을 하시면 되고요. 어, 특별히 뭐 조심하거나 특별히 안 해야 될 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주의할 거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이게 뭐 주사다 보니까 아플까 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그래서 마취 시간을 충분히 두고 있거든요. 어, 그 부분만, 어, 마취 크림을 발라서 마취를 하는데요. 제모 같은 거보다 사실 훨씬 덜 아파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충분한 마취 시간 확보가 될 수 있으면 그렇게 시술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취 안 하고 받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통증을 싫어하기 때문에 별로 그거를 추천하지는 않아요. 시술하는 입장에서도 너무 아파하시면, 어, 그런 이제 주사 무서워하시는 분들, 어, 이런 경우는 시술하기도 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최대한 덜 아프게 만들어 놓고 준비를 해서 시술하실 걸 권유를 드려요. 그래서, 어, 시술 받아보시고, 어, 내가 어떤지, 어, 그렇게 리뷰를 좀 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의리네에서 하고 있는 오르네샷 소개를 드렸어요. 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대로 시술할 수 있는 병원에서 시술 받으신다면, 음, 괜찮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